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근 강남구에서 발생한 화재 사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최근 출동 현황입니다. 지난 21일부터 27일까지 현황을 보면 화재 출동이 15건, 구조 출동이 79건, 구급 출동이 310건으로 7명을 구조하고 195명을 병원으로 이송했습니다. 화재 소식입니다. 지난 24일 오후 4시 18분경 일원동 소재 아파트 재활용 창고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담뱃불에 의한 주형 가연물에 착화된 것으로 추정되며 60만 원의 재산피해를 내고 출동한 소방대에 진압됐습니다. 25일 오후 10시 28분경 자곡동 소재 주거용 비닐하우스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내부에서 시작된 원인 미상의 화재로 400만 원의 재산피해를 내고 출동한 소방대에 의해 인명피해 없이 진압됐습니다. 26일 새벽 3시 9분경 대치동 소재 아파트 캐노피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담뱃불에 의한 화재로 추정되며 80만 원의 재산피해를 내고 출동한 소방대에 의해 진압됐습니다. 끝으로 구급차 길터주기 안내입니다. 우리 강남구는 상습 정체 구간이 많아 화재 출동 및 위급한 환자 발생 시 출동이 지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응급차량에 대한 양보, 이는 곧 생명사랑 실천의 시작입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는 긴급상황 발생 시 소방차량을 통해 장애가 되는 일이 없도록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